한 짬뽕 낀다는 중화요리집에서 사용하는 짬뽕다시, 오늘 세 가지 요리도 아닌 요리 만들어 볼게요. 짬뽕다시는 동고를 베이스로 한 육수 재료인데요. 그 성격상 또 날로 먹어봤어요. 뭔가 녹진합니다. 응용요리 일 단계 불맛 고추기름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돼지고기 백 그램과 양파 사분의 일 개, 고춧가루 미분 한 큰술, 짬뽕다시 삼분의 이 큰술을 넣고 타지 않게 볶아주다가 물 육백오십 밀리리터와 라면 스프, 형편에 따라 대파채나 청경채를 넣어주면 짬뽕라면이 완성됩니다. 응용요리 이 단계 쉬운 듯 짜증나게 맛내기 어려운 순두부찌개입니다. 불맛 고추기름 두 큰술, 양파채 사분의 일, 고춧가루 미분 한 큰술, 짬뽕다시 한 큰술, 국간장 한 큰술을 타지 않게 물을 조금 넣고 볶다가 바지락과 순두부 반 개, 계란을 넣으면 기본적인 맛, 소금과 엠에스지로 후가 나면 당장 팔아도 대박날 짬뽕 순두부가 완성됩니다. 삼 단계 응용요리 칼칼한 짬뽕 전골 레시피입니다. 불맛 고추기름 다섯 큰술에 마늘을 볶고 돼지고기 등심 이백 그램과 국간장 두 큰술을 넣은 후에 양파 반 개, 알배추 세 장, 느타리버섯이나 표고버섯, 고춧가루 이 분, 매운맛 두 큰술, 짬뽕다시 두 큰술을 넣고 타지 않게 볶아주세요. 형편에 따라 각종 해산물이나 고기, 채소 등을 기호에 맞게 넉넉하게 넣어주시고 한 소끔 끓여주시면 됩니다. 소금과 엠에스지, 후추로 마무리해주세요. 우동사리까지 넣으면 끝난 겁니다. 이게 뭐라고? 요리도.